서로에게 푹 빠진 여자와 남자의 특징. 이건 그냥 설렘이 아니에요. 진짜 서로에게 빠졌을 때 남자와 여자는 이렇게 달라집니다. 감정 몰입 반응 연구 애착 심리학을 기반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행복한 일만 생길 겁니다. 서로에게 푹 빠진 남자와 여자의 행동 변화. 남자는 여자를 지켜주고 싶다고 느끼고 여자는 남자를 이해하고 싶다고 느낍니다. 보호 욕구 vs 감정 교감 욕구. 남자는 자신의 약점을 숨기지 않고 드러내기 시작하고 여자는 그걸 더 끌어안고 싶어집니다. 신뢰의 시작은 불완전함의 공유. 남자는 예전보다 말이 많아지고 여자는 아무 말 아닌 농담에도 웃게 됩니다. 대화의 질보다 감정의 온도가 중요해짐. 남자는 미래 계획에 상대를 포함시키고 여자는 점점 애교와 표현이 많아집니다. 사랑은 말이 아니라 방향으로 드러남. 말다툼 후 남자는 자존심보다 사과를 선택하고 여자는 상대가 싫어하는 행동을 피하려 노력합니다. 감정보다 관계를 먼저 지키는 선택. 사랑은 서로에게 맞추는 게 아니라 서로에게 녹아드는 감정이에요. 그리고 진짜 푹 빠졌을 땐 상대가 바뀌는 게 아니라 내가 달라져요. 그리고 혹시 지금 당신이 그렇게 변하고 있다면 그건 그냥 좋아하는 게 아니라 진심일지도 몰라요. 댓글로 꺼내주세요. 당신의 감정이 누군가의 마음을 지켜줄지도 몰라요. MOMORAMYEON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